대한민국 소상공인들이 어두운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것도 언제 끝날지 예측할 수 없는 아주 긴 터널입니다. 국민들이 조기 퇴직과 불안한 노후로 먹고 살기 위해 소상공인이 되어 경쟁이 치열해지고 가파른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건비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1년 전 갑자기 마주한 코로나19는 소상공인들 나락으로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메트로신문은 코로나19로 타격받고 있는 소상공인 문제를 짚어보고 해결 방안을 찾기 위해 지난 22일 소상공인연합회 사무실에서 긴급 좌담회를 개최했습니다. 토론자로는 경기대 최순종 교수, 경희대 최규완 교수, 한국외식업중앙회 김삼희 연구실장, 한국인터넷콘텐츠서비스협동조합 최윤식 이사장, 소상공인연합회 차남수 정책홍보본부장이 참석해 2시간 넘게 열띤 대화가 오갔습니다.
이거에 뭐 예를 들면 유흥업소라든지 뭐 이런 식의 그런 좀 뭐랄까 이런 업소들 소상공인들한테 도움이 되는 영역에서는 사실 조금 회의적이다.
사회는 본지 김승호 부장이 맡았습니다.
결국 정책 자체가 소비 진작을 위해서 지원금을 지원하는 식의 정책 방향 설정이 잘못됐다라는 거 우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 코로나 피해에 대해서 4차, 5차 지원이 된다면 피해 업종을 좀 세밀하게 따져봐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규제주의라는 것이 규제를 했으면 정부가 거기에 응당한 보상을 해야 되는데, 이게 말한 대로 집합금지라든지 9시 영업 제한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일종의 규제이기 때문에 그 규제에 따른 적절한 보상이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1년 동안 어려웠고 연말 특수 없었고 실제로 정부에서 지원받는 것들은 없었단 말이죠. 그럼 지금 최소한 식재료도 사서 뭔가 문을 열어서 뭐 2개월에서 3개월, 6개월을 견뎌내야 일단은 유지해야 어떻게 됐건 간에 재기를 꿈꿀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유동성이란 부분들은 지금 심각한 수준에서 생각해야 되고.
서울 동작구 소상공인연합회 사무실에서 진행된 열띤 대화는 고도화된 전문가들의 의견을 한층 더 심화시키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소상공인을 포함하고 현재 국회에 상정돼 있는 소상공인복지법을 빨리 통과시켜야 한다는 것이 대표적인 의견입니다.
소상공인이라 할지라도 정책의 어떤 수립은 늘.
메트로신문 황인상입니다.